산마늘이라 불리기도 하는 명이나물이 향긋한 맛과 풍부한 영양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명이나물은 각종 무기성분과 비타민을 지니고 있어 다양한 형태로 요리되고 있습니다. 인체 내 비타민 B 흡수를 촉진해 생약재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명이나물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값싼 중국산 명이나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국내산 명이나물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독도무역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독도무역은 직접 재배한 국내산 명이와 수입산 명이를 판매하고 모든 생산 과정을 위생적으로 유지하는 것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절임류 명이나물 공장으로는 전국 최초로 해썹 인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에는 국제무역상품쇼에서 우수문화 상품으로 선정돼 미국 뉴욕에서도 명성을 떨쳤습니다. 이에 따라 윤성근 대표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고 맛이 새콤달콤해 다양한 쌈 채소 대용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명이나물을 육지인 포항 지역에서 친환경으로 직접 재배하여 눈이 녹을 때쯤인 이른 봄부터 직접 채취한 명이만을 재료로 사용한다고 전했습니다.